혹시 집안의 화장실을 더욱 고급스럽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ECM 하이패스품미러와 함께라면 크리넥스 데코 앤 소프트 화이트 천연펄프 3겹 고급 롤화장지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화장지는 부드럽고 흡수력이 뛰어나 피부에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매일 사용하는 화장지로서 최고의 선택입니다. 자연 천연 펄프를 사용하여 환경도 생각했고 세 겹 구조로 강력한 흡수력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화이트 컬러와 깔끔한 디자인이 욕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져 집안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 38m의 넉넉한 길이로 오랜 기간 사용 가능하며 24개 입으로 경제적이어서 가성비도 뛰어납니다. 매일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품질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워 집안의 작은 사치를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